Chin up, babe, tomorrow's a new year, little darling. Auld lang syne and all the other cheers. In the moment feels just like you're here, little darling. Write your resolutions without fear.
<laughs> Good morning. 언니한테 인사하러 왔어? 아이고 예뻐라. 오늘의 to-do list입니다. 오늘은 서류 작업할 게 좀 많고요. 내일 도서관 책 반납하는 날이라서 책도 다 읽어야 되고 브이로그 편집도 마치고 업로드까지 해야 됩니다. 할 일이 좀 많네요. 열심히 준비해서 오늘 할 일을 차근차근 하나씩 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근차근 할 일들을 하고 당근마켓 거래까지 하고 문서 정리할 거 하고 카페 가서 면접 정리까지 했습니다. 책 읽고 장 보고 왔고요. 이제 브이로그 편집 좀 하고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 할 일이 많아서 조금 막막한 기분이 들어도 역시 차근차근 하면 다 하게 돼 있더라고요.
They say when a girl walks the edges of the world, she'll find herself if she looks for long enough. They say when a girl walks the edges of the world, she'll find herself if she looks for long enough.
오늘의 플래너입니다. 색깔을 잘못 칠했어요. 이 핑크색 아니고 보라색을 칠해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좀 잘못 칠하긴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해야 할 일을 잘 마쳤고요. 또 여느 때처럼 감사일기까지 잘 썼습니다. 일찍 잘 거예요. 내일은 진짜 수영 빠지지 않고 갈 거라서 오늘은 늦잠을 자는 바람에 수영 강습을 못 갔거든요, 아침에. <laughs> 그래서 오늘 일찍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꼭 수영 강습을 갈 거고, 책 읽다가 또 좋은 구절이 있어서 이렇게 써봤습니다. 일리커피 새로운 캡슐을 사봤어요. 과테말라고요. 원래 제일 많이 먹는 게 이 클라시코 이건데 일리커피들이 다 캡슐이 맛있어요. 근데 다른 것들도 맛있다고 해서 이번에는 과테말라로 한번 사봤고, 캡슐이 이렇게 갈색입니다. 이게 캡슐 종류에 따라서 색깔도 다 다르더라고요. 오늘의 커피는 그래서 과테말라입니다. 이렇게 캡슐 캔 하나에다가 여러 가지 섞어서 넣어놓고 입맛에 따라서 그날그날 바꿔가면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캔은 디카페인 캡슐 캔인데 사실은 여긴 그냥 영양제 넣어놓고 먹고 있어요. 좀 따분해서 강뷰가 보인다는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강가에 있어서 뷰가 되게 좋대요. 평일이니까 사람이 좀 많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핫한 데라고 <laughs> 해가지고 사람이 많으면 어떡하나 걱정이 좀 되긴 합니다. 집에서 일하기 싫은 거 여러분 인정하시죠? <laughs> 해야 될 일은 많은데 내일까지 또 자료 넘겨야 되는 일이 있어서 해야 될 일은 많은데 집에 있으면 또 예쁜 쥐들이 자꾸 보고 싶고 <laughs> 쥐들이랑 놀다 보면 1시간, 2시간이 지나가 버리고 이래서 일단 집을 나왔습니다. 기름 넣어야겠네. 영화가 문제인 것처럼 마케팅을 통해 당신이 들려주는 이야기도 문제다. 그 이야기는 고객의 공감을 불러일으켜야 하고 그들이 듣고 싶어 하는 것이어야 한다. 당신은 그들이 기꺼이 믿고자 하는 것을 들려줘야 한다.
저는 수영 갔다 왔고요. 잠깐 쉬다가 다시 일하러 나갑니다. 요즘 일상이 계속 똑같고 단조로워가지고 영상을 찍을 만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똑같아요. 또 카페 가가지고 일하고 책 보고 올 거예요. 별거 없죠? <laughs> 보통 사람 만나는 일 아니면 메이크업을 잘 안 했었는데 <clears throat> 요즘 그냥 기분이라도 내려고 너무 사람 만날 일도 없고 놀러 갈 일도 잘 없으니까 기분이라도 내려고 외출할 때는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여줄 사람도 없는데. <laughs> 화장은 역시 매일 <laughs> 똑같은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한테 선물 받은 팔레트예요.
매니저 및 방역패스 확인을 위하여 파트너가 필요한 증명서를 요청드릴 수 있사오니 고객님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지금 마주하.
잔액 결제하면 2,000원, 3,000원 여기 단 한 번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2,000원 할 때 요 무료 혜택 받으면서 나머지 잔금은 카드 결제하고.
오늘의 점심인데요. 뭐냐면 카레 떡볶이에 버섯 구워가지고 토핑 올린 거예요. 제가 이렇게 뭐든지 버섯 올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카레 떡볶이는 그 박막례 할머니 레시피입니다. 이거 엄청 맛있어요. 약간 죄책감이 들어서 제가 건강하게 먹기로 했는데 떡볶이를 먹는 게 좀 죄책감이 들어서 양배추 아주 많이에 떡 조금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짠! 저는 당근 거래로 이거 일리 커피 머신 스텐 캡슐, 재사용할 수 있는 스텐 캡슐을 사왔습니다. 4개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2개 쓰고 집에서 2개 쓰려고 4개 다 사왔습니다. 이 템퍼도 2개나 있고 아주 싼 값에 좋은 물건을 샀어요. 이게 캡슐 쓰레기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 플라스틱 쓰레기가. 근데 분리 배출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큰맘 먹고 질렀습니다. 여기다가 그 원두를 넣고 이렇게 똑같이 추출한 다음에 원두만 버리고 재사용할 수 있는 그런 캡슐이라고 합니다. 씻어야 되니까 좀 귀찮음은 있지만 컵 씻을 때 같이 씻으면 되니까 또 그렇게 많이 귀찮진 않을 것 같아요.
처음 본 순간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어. 이 세상 하나뿐인 너 처음 봤으니까 빠졌으니까. Then you got me sinking low. 사랑이란 단어로 썸도 아닌 썸을 타며 행복한 줄로. 친구들이 다들 바보래. 사랑 표현 못한 벙어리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떡해. Honestly. 'Cause one, two, three, 중요한 건 you and me. 내 곁에만 있다면.
오늘은 할 일도 어느 정도 일찍 마무리가 됐고, 물론 100% 마무리한 건 아니지만, 그리고 너무 피곤해서 일단은 오늘 좀 일찍 쉬려고 합니다. 지금 9시밖에 안 됐지만 요즘 수영 강습이 너무 힘든 날은 하루 종일 약간 골골거리는 것 같아요. 이런 제 수준에 비해서 조금 저희 반 다른 분들이 너무 잘하셔서 제가 허덕거리면서 막 따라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아무튼 플래너 마무리를 하고 감사일기도 쓰고 오늘 쉬려고 합니다. 내일 또 하루 종일 외부 일정이 있거든요. 제가 출퇴근을 하는 사람이 아닌데도 이래저래 외부 일정들이 좀 많아서 하루 종일 밖에 있으면 되게 피곤한데 지금 일요일부터 1, 월, 화 이렇게 계속 외부 일정이 좀 빼곡하게 있었어서 약간 누적된 피로가 있는 것 같습니다.